안녕하세요. 혹시 공공정보 찾아보시다가 아, 이거 절차가 왜 이렇게 복잡해? 하고 좀 막막했던 경험 있으신가요? 특히 이제 누군가 전문가 도움이 필요할 때 말이죠. 오늘 저희가 좀 깊이 들여다볼 자료가 바로 이런 상황이랑 관련이 깊습니다. 한국의 정보공개 포털 open.go.kr 이 시스템 개선에 대한 국민 제안인데요. 행정 전문가이신 김연광 행정사님이 직접 제출하신 내용입니다. 그 행정사님들이 행정서류 작성이나 뭐 신청 대행 이런 걸 전문으로 하시잖아요. 이 제안의 핵심은 그 시민들이 전문가 도움을 받아서 정보를 얻으려고 할 때 아, 좀 불편하다 하는 점들을 시스템 개선으로 풀자는 겁니다. 어떤 문제인지 또 어떻게 바꾸자는 건지 이게 왜 중요한지 한번 같이 파헤쳐보죠. 우선 지금 정보공개 포털 이용할 때 어떤 점이 제일 좀 문제라고 지적될까요?
네, 가장 큰 문제는요. 법적으로는 대리인, 그러니까 행정사님이나 변호사님이 정보 공개를 대신 청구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정작 온라인 포털 시스템, 그 open.go.kr, 여기에는 이걸 위한 공식적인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. 회원 가입 유형 보면 개인, 법인, 단체 이런 건 있는데 정작 법에서 인정한 대리인 자격으로 가입하고 업무를 처리할 그 경로가 빠져 있는 거죠.
아, 법에는 길이 있는데 실제 온라인 시스템엔 문이 없다. 뭐 이런 거네요. 이런 불일치는 왜 생기는 걸까요? 좀 이상한데요.
네, 맞습니다. 딱 그런 셈이죠. 이게 그 디지털 정보를 전환하는 과정에서 뭐랄까 종종 나타나는 현상 같기도 해요. 기존 법규가 있는데 이제 새로운 기술 환경 변화 속도를 못 따라가거나 아니면 시스템 설계할 때 실제 이용자들, 이 경우에는 대리인이 되겠죠. 그분들 업무 방식을 충분히 고려하지 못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대리인이 신청하려면 오프라인으로 직접 가거나 아니면 좀 번거롭게 의뢰인 아이디 정보를 이용한다거나 이런 비공식적인 방법을 써야 되는 거죠.
아, 그래서 불편함이 크군요. 바로 이 지점에서 김연광 행정사님의 제안이 딱 나온 거네요. 구체적으로 어떤 시스템 변화를 요구하시는 건가요?
네, 핵심은 사실 간단합니다. 정보공개 포털 회원 가입할 때 그 유형에다가 대리인, 뭐 예를 들면 대리인 행정사 이런 항목을 새로 만들자는 거죠. 그리고 이제 대리인이 위임받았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 절차, 또 관련 문서를 좀 안전하게 주고받을 수 있는 시스템 기능, 이런 걸 같이 만들자는 겁니다. 이렇게 되면 전문가들이 의뢰인을 대신해서 온라인으로 훨씬 쉽고 투명하게 정보공개 청구 업무를 처리할 수 있게 되는 거죠.
듣고 보니까 이게 단순히 행정사분들 업무 편하게 하자 뭐 이런 걸 넘어서는 의미가 좀 있어 보이는데요.
이게 시민들 입장에서는 왜 중요할까요? 그리고 뭐 시스템 바꾸는 게 기술적으로나 관리적으로 좀 복잡하진 않을지.
아, 네. 아주 중요한 질문이십니다. 그 기술적인 구현이야 물론 검토가 필요하겠죠, 당연히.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이게 시민의 정보 접근권하고 직결된다는 점이에요. 정보공개 청구라는 게 때로는 좀 법률이나 행정 절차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거든요. 근데 전문가 도움을 받기가 더 쉬워지면 그만큼 정보 접근의 문턱이 낮아지는 효과가 있는 거죠. 복잡한 절차 때문에 그냥 아유, 정보 얻기 포기하자 이런 시민들이 줄어들 수 있다는 겁니다. 결국 이건 어떤 특정 직업군의 편의 문제가 아니라 시민의 알 권리를 실질적으로 보장하고 또 행정 효율성도 높이는 방안하고 연결되는 거죠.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법하고 현실 시스템 사이의 그 간극을 메우는 일이기도 하고요.
그렇군요. 이 제안이 그냥 아이디어 차원이 아니라 실제 국민신문고라는 공식 창구를 통해서 행정안전부에 접수됐다는 점도 상당히 흥미롭네요. 2025년 6월 11일자로 접수 번호도 딱 명시되어 있고요. 1AB-2506-0005886. 제안서 이미지나 뭐 접수 확인 메일 캡처 자료도 같이 있어서 더 구체적으로 와닿습니다.
맞습니다. 이게 실제 행정 시스템 개선으로 이어질지는 뭐 지켜봐야 알겠지만 그래도 현장의 불편함을 바탕으로 이렇게 구체적인 시스템 개선안을 딱 제안했다는 거 그 자체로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.
자, 오늘 저희는 정보공개 포털에 대리인을 위한 공식 경로를 만들어 달라 이 한 행정사님의 국민 제안을 자세히 살펴봤습니다. 법적으로는 보장된 권리인데 이게 온라인 시스템의 제약 때문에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는 상황을 개선하자는 거였죠. 그래서 시민들이 전문가 도움을 더 쉽게 받아서 정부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하자, 이런 취지였습니다.
네, 어떻게 보면 시스템의 좀 작은 변화처럼 보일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이게 실제 시민들의 권리 행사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걸 잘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온라인 시스템 설계가 단순히 그냥 기술적인 문제를 넘어서서 권리의 실현과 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점을 보여주는 거죠.
그럼 여기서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던져보겠습니다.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이런 온라인 공공서비스 시스템에 어떻게 보면 좀 작은 디테일 개선이요. 이게 과연 정부와 시민 사이의 신뢰나 소통, 더 나아가서 정보 투명성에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까요? 한 번쯤 곱씹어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.